자, 이제 내려가 볼까? 이 미미타의 보드 실력을 보여주도록 하지. 다들 잘 봐!
내가 먼저 내려갈래요, 미타.
내가 먼저... 으, 좀 무서운데.
날 따라와, 밍. 점프대에서는 한 바퀴 돌아서 착지. 어때? 나 엄청 잘하지, 밍?
오, 알로스! 스키를 꽤 타는걸. 미미타의 슈퍼 점프! 어때?
이 정도는 나도 탄다고요. 가볍게 미타를 제치고 알로스를 따라잡는 밍 선수! 추월했습니다!
밍도 잘 타는구나. 대신 너무 속도를 내면 위험해. 조심해.
알겠어요, 미타! 다치지 않게 조심조심 도착!
마지막 점프대에서 착지! <laughs> 역시 미미타 멋있군.
우와, 너무 재밌어요, 미타. 나도 도착했어요.
다들 무사히 잘 도착했구나. 어때? 재밌지? 이번엔 이쪽으로 따라와 봐.
여긴 또 뭐예요? 어, 입장해버렸어요.
장애물을 피해서 내려가면 돼, 밍.
아이고, 눈사람들 너네 비켜봐.
걱정되는군. 조심히 내려가, 밍.
어, 방법을 알았어요. 점프를 하면 돼요. 그러면 장애물들을 쉽게 피할 수 있어요. <laughs> 밍 선수 완주 성공!
밍, 그새 방법을 터득했구나.
밍 대단해. 사진도 걸렸네.